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 내비입니다. 오늘은 일자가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지금 오전 8시 57분이고 지금 제가 어디로 갈 거냐면 마산으로 갈 겁니다. 마산에 15강을 찍은, 무려 수인팟을 15강 찍은 장인이 있다 라는 소식을 듣고 제가 오늘 특별히 마산으로 출동합니다. 자, 한번 슬레이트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하고.
안녕하세요. 게이머의 디렉션이 되고 싶은 남자 미스터 내비입니다. 오늘 이곳은 바로 어디냐? 어디죠?
여기는
<laughs> 어딜 보세요 지금? <laughs> 어쨌든 여기는 마산, 경상남도 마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제 인생에서 마산은 처음 와봤어요.
네.
긴장하셨군요. <laughs> 우리 시작하기 전에 이러지 않기로 해놓고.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네, 네,
아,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일단은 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마산에 살고 있는
<laughs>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네, 27살 된 솔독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제가 오늘 마산에 오려고 아침 엄밀히 말하면 8시 반에 출발했거든요.
네, 아, 네, 네.
8시 반에 출발해서 왔는데 어우, view가 기가 막혀요. 어떻게 이런 카페를, 여기 평상시에 여자친구분이랑 많이 오는 데인가요?
아니요.
<laughs> 그럼 어떻게?
솔직히 여기보다 더 괜찮은 데가 예, 있어가지고 예, 여기
<laughs> 네, 네네네. 아, 그래요? 사실 제가 오늘 여기 찾아온 이유는 솔독님이 워낙 유명한 수인의, 그러니까 수인의 아버지 아닙니까? 수인의 아버지, 일명 개버지, 개버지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마산의 개버지.
그냥 개변태죠.
아, 개변태. 아, 오케이. <laughs> 사실 온라인으로 인터뷰를 해도 되는데 왜 굳이 여기로 왔느냐?
네.
직접 보고 싶었어요. 약간 영접하는 느낌으로다가. 모든 캐릭터를 15강 하신 분은 없을걸요? 제 생각엔.
아, 사실 모든 캐릭이 15강은 아닙니다.
네.
네.
아, 그런가요? 하나가 뭐죠? 하나.
하나가 무카차.
아, 무카차가 좀 모자라죠.
네.
근데 어쨌든 그것도 대단한 거예요, 제 생각엔.
네.
아, 그래서 역시 우리 마산의 개버지를 만나러 <laughs> 올라왔으니까 <laughs> 어떤지 한번 소개시켜 주시면 되는데, 에픽세븐을 언제 시작하셨는지.
네. 에픽 세븐은 출시 당일날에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그냥 별것 같지도 않은 게임인 것 같아가지고 네.
네. 별것 같지도 않은 게임. <laughs> 아, 네.
처음에 게임을 튜토리얼 해봤는데 되게 별로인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수인 캐릭이나 아니면 동물 같은 캐릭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좋아하시는군요.
네.
아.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그런 특별한 거를 찾다 보니까 네.
그런 게 좋아요, 저는.
네.
근데 그런 분들 부러워요. 저는 약간 성능충이거든요.
저는 수인인데 성능이 안 나온다 그럼 가차 없습니다. 그냥 버려둬요.
저도 그래도 어느 정도 게임을 진행하려면 성능적인 애들을 키우긴 해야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네.
그렇죠. 어쩔 수 없죠.
네.
네. 근데 그것도 대단한 겁니다. 왜냐면 재화가 한정돼 있잖아요, 원래. 근데 그거를 거기다 투자할 수 있다는 이 용기, 역시 개버지로서의 자세가 돼 있는. 아, 약간 거슬리시나요? 개버지라는 게 마음에 안 드시나요?
아니요. 아, 살짝 부끄러워가지고 내가 이 정도의 취급을 받아도 되나.
<laughs> 그러시나요? 아유, 충분하죠. 제 생각에는 보시는 분들 댓글로 충분하다고 할 것 같아요.
아무도 그런 칭호를 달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아니, 그래서 오늘 여기 이제 켜놓으셨는데, 일단 오늘은 뭐 수인팟이 뭐 좋다 안 좋다 뭐 그것도 있지만 냉정한 어떤 평가라기보다는 써보신 분의 후기 같은 느낌으로 오늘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시작하기 전에 할 게 있죠.
네. 네. 네.
뭐가 있나요?
글쎄요.
아하, 구독과 좋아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좋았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우리가 수인팟이 어떤지 한번 소개를 좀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처음 영웅으로 카르투하 먼저 한번 볼게요.
네.
카르투하 일단은 기본 15강 맞추셨고 육성 6강 찍으셨는데, 지금 템 세팅을 어떤 위주로 어떤 용도로 쓰시는 건지 카르투아를.
네네. 네. 템 세팅은 그냥 효적 세트 해서 2개 주고 있고 생명 세트 하나를 주고 있어요. 1스킬과 3스킬에 디버프가 달려있기 때문에 효과 적중 그래도 어느 정도 맞춰야 된다고 생각해서 효적 2셋을 줬고요.
아, 그러면은 사실상 3스킬에 붙어있는 공격력 감소랑 그리고 1스킬 방어력 감소라든지 이거 두 개를 이제 어쨌든 써야 되니까 효과 적중을 맞추신 거고, 주요한 스탯이 있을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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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중요한 스탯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생명력, 그리고 카르투아의 경우는 3스킬을 쓸 경우에 본인 체력의 절반을 회복하는 능력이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효저를 챙기기가 되게 쉽거든요. 스트레크 건틀릿으로. 그래서 착용해줬고요.
아레나도 카르투아를 쓰시나요?
아니요, 안 쓰고 있습니다.
아, 아레나는 안 쓰시고. 아,
방덱에 넣어둘까 생각은 해뒀지만 솔직히 카르투아 자체가 시너지가 있는 캐릭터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네네. 네네.
그냥 처음에 딱 3스 써서 공격력 감소 넣어주는 그 정도만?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지살기 바쁜.
지상이 <laughs> 아, 그러면 카르투아 주로 어디 쓰십니까?
네.
그러면.
카르투아를 보통 그 닉시드 미궁 자동이나 그 다음에 그 다음 던전인 여왕 미궁 일반에 오토 돌리는 데 쓰고 있습니다.
네. 아, 아즈마칼리스.
네.
그럼 사실 이게 어쨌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포인트가 뭐냐면, 최대 생명력, 그러니까 자신의 생명력 비례 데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 피해량 증가하는 부분이 생명력을 올렸을 때 체감이 많이 됩니까?
맨날 데려가 보면 시너지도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서 앞에다가 세워놓으면 지 혼자 살고 나머지는 다 죽는 경우가 많아서.
네. <laughs> 아, 약간 냉정하네요.
네, 네.
자기만 살고.
보통 다른 기사 같은 경우는 시너지가 좀 되는 애들 많잖아요.
네네.
뭐 근데 얘는 그쵸.
안 되나요? 그럼 얘는 어쨌든 자연속성이잖아요.
네.
밴시에서는 뭐 쓸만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밴시요?
네.
솔직히 밴시에서 쓸 거면 카르투아보다 무카차가 낫습니다.
아, 무카차가 낫다.
네.
그럼 결론은 이걸 카르투아를 만약에 누가 키운다고 하면 어떻게 얘기하실 겁니까?
당장 말리고 싶네요.
아, 말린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혹시 이번에 카르투아가 패치가 됐잖아요.
네.
그 패치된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패치된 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3스킬에 쿨감 1턴 그리고 방어력 버프가 생긴 것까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근데 3스킬의 데미지가 2배가 됐다고 하는데 원래 3스킬의 데미지가 0.5였거든요.
네네. <laughs> 아, 원래도 구렸는데 그냥 그나마 그냥 그렇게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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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게 올려도 1밖에 안 되잖아요.
아, 그렇죠.
거기다가 체력 비례딜이 있긴 한데 그것도 되게 미미한 네, 수치라서 네, 그냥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싶다.
미미하다. 아, 그렇군요. 그럼 얘는 그냥 지금 키워놓으신 상태로 가끔 미궁이나 데려가시는 정도 쓰시는 거네요, 사실상.
그쵸. 네. 차라리 퍼지스에 줬던 행동력 그 감소 디버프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
그거를 얘한테 줬으면 어떨까 싶어요.
아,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PVE라든지 아레나에서도 좀 써볼 법한데 그건 좀 아쉽다.
그쵸.
자, 그러면 이번에는 퍼지스 한번 살펴보죠.
네.
퍼지스.
퍼지스가 되게 지금 끼고 있는 템이 좋아요.
네.
투구의 공격력 35%짜리 끼고 있고, 뭐 갑옷은 뭐 네.
야, 반격이네요, 어쨌든. 야, <laughs> 템이 되게 좋네요.
네. <laughs>
그럼 지금 중점적으로 맞추신 스탯은 공격인가요? 그러니까 반격인데.
일단 퍼지스가 맞으면서 반격하는 영웅이잖아요.
아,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생명력이랑 방어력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요번에 상향됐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뭐 행동 게이지를 떨어뜨린다는데 솔직히 상향되고 나서 얘는 살펴보지도 않았어요.
네, 1스킬.
네.
<laughs>
너무 <laughs> 너무 실망스럽다 보니까.
아니, 저기, 제가 그래도 마산까지 왔는데, 그래도 약간의 희망은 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너무 부정적, 아, 뭐 이해는 합니다만, 네, 그래도 어딘가 좀 쓸 수도 있지 않나, 그런 건 없습니까?
혹시 여러 번 보시지 않았습니까?
네. <laughs> 아, 보긴 봤는데.
퍼지스에 대한 발언은 아무것도 없.
<laughs> 네네. 네. 어쨌든 퍼지스는 반격을 하라는 의도인데, 사실 반격을 해서 깎으라는 의도인데, 그럼 예를 들어서 월캔처럼 아레나에서 이제 방어로 넣었을 때는 뭐 좀 쓸만하거나 이렇진 않을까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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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체르미한테 한 방에 죽을 겁니다.
<laughs> 아니, <laughs> 네네.
체르미아나 반각 걸리고 솔한테 네, 한 방에 죽거나 네, 맞습니다.
네네네. 아, 사실상 공격으로 맞추더라도 딜을 기대하기는 어렵고, 그렇다고 월캔처럼 딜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생존 게이지가 딱히 메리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성약이다 보니까 어쨌든 불속성한테 맞으면 또 골로 갈 수도 있고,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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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laughs> 그렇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누군가 키운다고 한다면 말려야 된다.
이것도 말려야죠.
아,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거 아티팩트는 시그루 사이즈인데 어쨌든 이게 맞고 나서 체력이 이제 너덜너덜 하니까 그때 반격을 해서 어쨌든 데미지를 좀이라도 더 주겠다는 이런 의도입니까?
그쵸. 그것보다도 공격적으로 가는 템을 끼다 보니까 아무래도 생명력이랑 방어력이 다른 탱커에 비해서 많이 좀 부족하죠.
네. 아, 아, 네.
시그로 사이스가 이제 체력이 반 이하로 떨어졌을 때 이제 공격하게 되면 회복하는 것 때문에 이게 꽤 쏠쏠하더라고요.
그쵸. 회복할 수 있죠. 네네네. 뭐 반격은 그래도 잘하죠.
50%의 확률입니다.
네.
풀 수작을 하고 반격 세트를 맞췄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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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약간 이악 물지 마시고요.
<laughs>
<laughs> 말씀하실 때.
네, 반격 확률이 한 75% 정도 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 중이고요.
<laughs> 말씀하실 때, 아, 네네. 아, 반격을 좀 더 올려줬으면.
네, 아니면 히키리트도 반격 버프가 생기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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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행동 게이지 깎는 것도 물론 좋죠.
얘도 이걸 그런 거라도 좀 줬으면 좋겠다. 네.
네, 근데 그거 하나만 더 추가해줬어도 뭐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좋지 않았을까. 그럼 얘도 이제 굳이 쓴다면 어디가 좋을까요? 이렇게 세팅을 했을 때.
얘는 안 써요. <laughs> 리궁에도 안 쓰고 지금 딱 쓰는 곳이 하나 있는데 기사단전 방백에 쓰고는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기사단 전방대.
네,
오늘 사실 뭐 굳이 저희가 뭐 장점을 찾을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laughs> 안 좋네요.
그쵸. 네, 네, 암울한 현실이죠.
<laughs> 아, 그렇군요. 그럼 다음으로는 의지드.
네, 루지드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훌륭한 선던잡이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 네. 의정 루지드는 그렇게 큰 설명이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해요.
그쵸. 다들 잘 사용하시고 하시는데,
네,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제 돌아간다면 굳이 15강을 안 찍고 그냥 선택을 해야 된다면 최대 효율이라고 생각하는 수준은 어디까지입니까?
네, 네, 5성 정도?
5성 정도.
그래도 어느 정도 맞으면서 버틸 정도는 돼야 되니까.
그렇군요. 속도를 높이는 건 당연한 거고, 속도를 높이면서 약간 생존력 위주로 챙겨주고, 그리고 아티팩트 같은 경우는 리안나가 제일 낫다는 거죠.
그쵸. 네, 네,
어쨌든 약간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
네, 네,
근데 1스킬 같은 경우는 풀삭해도 50%거든요. 물론 평타긴 하지만.
네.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레나나 기사단전 하시는 분들이면 굳이 이것까지는 찍지 않으셔도 네, 네, 어차피 루지드 같은 선턴잡이를 이용한다는 거는 그 한 턴 안에 모든 캐릭터를 말살하는 뭐 그런 느낌의 덱들이 많아서 네, 굳이 속도 감소를 걸 이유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그것만 쓰면은 굳이 찍진 않아도 된다. 네. 그쵸. 그러니까 평타까지 평타의 속도 감소까지 이렇게 활용할 정도로 가지 않는다. 전투가 어쨌든 그 전에 끝나는 경우, 그 전에 이미 승패가 갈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사실상.
네,
그러니까 뭐라고라를 넣을 만큼은 아닌 거죠, 사실상.
네, 그쵸.
근데 넣으셨고 그래도 개버지시니까. 아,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인가요, 이제?
수인 캐릭터가 그래도 좀 있다 보니까 네, 제크토 있고 무카차 있고 암살자 카르투하 있고 그다음에 대장 퍼지스도 있는데 대장 퍼지스는 제가 아직 없어가지고 <laughs> 네, 네, 월광 뽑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더 있죠? 아, 무카차도 있고 암살자 카르도, 아, 많지. 아, 그러네요. 아, 대장 펄스가 없어요? 안 나와서? 아니, 스마게 분들.
아니 슈크리 분들 지금 뭐 하시는? 아니 네.
이상한 게 신비 뽑기에서 뭐 월광 아라민타, 월세즈 뭐 이렇게 나오는데 안 주더라고요. 저는 얘네들 지금 아직도 5성이고 그러는데 예.
아니 개버지도 없는 수인이 있다.
네.
사실은 제크토도 요즘에는 밴시 원턴덱도 많으니까 제크토가 옛날만큼은 좀 강제는 아닌데 그래도 뭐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제크토를 빨리 투자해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글쎄요.
<laughs> 아, 이렇게 부정적이세요. <laughs> 이렇게.
몽모랑시가 나왔잖아요.
아, 그렇죠.
네.
좀 또 마음이 아파.
지금 제크토도 제가 바이켄으로 원턴덱 만들어버리는 바람에 밴시에서도 일자리를 잃었거든요.
네. 네네. 그럼 지금 제크토는 거의 또 안 쓰십니까?
네, 무직자가 된 거죠.
아, 다음으로 넘어가죠.
실직자. 네.
<laughs> 다음은 이제 무카차인가요?
네.
무카차는 아마 예전에는 무카차가 또 의문의 너프로 당했었나요? 예전에?
네.
그랬었죠.
네.
근데 의외로 좀 쓸만하다는 평이 많았었는데 그때 또 그쵸.
조용히 사람들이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글을 올려서 누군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 그분을 비하하려는 건 아니지만 뭐 모든 사람들에게 이 영웅은 괜찮다라고 소개시켜주고 싶었는데 네, 에픽세븐에서 네, 그쵸.
누가? 네네 네. 네. 너프를 시켰죠.
무카차의 역할은 지금 무카차가 3스킬을 전부 다 올렸을 때 100% 확률로 반각이 달려 있습니다.
네.
밴시 11단 원턴덱에서 반각러의 위치를 갖고 있거든요.
네. 아, 무카차가 이제 반각을 확실하게 걸어줄 수 있으니까 100% 확률로.
네. 바이켄 전에 반각을 걸어줄 만한 속도만 만들어주고 네.
네. 속도만 원턴덱에서 딜러보다 어쨌든 빨리 속도를 맞춰서 무조건 방어력 감소 걸 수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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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밴시에서 원턴덱의 한 자리를 가져가는 거는 의미는 굉장히 있네요. 얘는 역할은 그래도 100%면?
그쵸. 얘도 원래는 아무데도 쓰이는 곳이 없었어요.
네. 네.
근데 미스터 네비님 이제 토벌 대회 있잖아요.
<laughs> 네네. 아, 그렇죠.
거기서 원래는 밴시 원턴택에 카린이 들어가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카린이 2스킬 발동된 이후에 3스킬이 바로 발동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러면 애니메이션도 길고 스킬도 길다 보니까 무카차가 있어서
아, 저 어쨌든 클리어 속도를 빨리 올릴 수 있는 애니메이션이 없는, 거의 없다시피 한 삼성 영웅.
네,
근데 100% 방어력 감소.
그쵸.
이건 메리트가 있네요.
네.
어쨌든. 그 다음은
이제 마지막으로 암살자 카르투아가 있죠.
뭐 사실 암카는 워낙에 사실 좋아서 수인 중에서 투자한 거 치고 가장 후회하지 않는 게 이거 아닙니까?
그쵸. 이것과 네, 루지드.
아, 의정 루지드. 아, <laughs> 나머지 후회하십니까?
나머지는 후회는 하지만 그래도
<laughs> 아, 후회하세요? 아, 왜 후회하면 안 돼요? 개버지가 왜, 아, 후회하면 안 되는데 왜 자식을 버리려고 하세요? 그러면 안 됩니다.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네, 풀각 네,
네. 네?
하실 거예요?
네, 풀스작이나 뭐 풀각성이라든지 그런 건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약간 눈빛이 흔들리시는데 <laughs> 거기서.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 뭐 4명 묶어서 그때 쓰셨는데 쓴 거 많이 봤는데 뭐 예를 들면 미궁이라던가 뭐 토벌이라던가 심연이라던가 뭐 이런 곳에서 제일 뭐 그래도 난 여기는 이 수인으로 좀 쓸만하더라 뭐 이런 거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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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카르투하, 루지드, 암카, 그다음에 제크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루지드, 암카, 암카 제크토.
네, 이렇게 쓰면 사기가 36이 나와요.
네.
네.
36 조합. 거기에도 퍼지스는 못 들어가네요.
못 들어가죠. <laughs>
<laughs> 근데 좀 오래 걸리지 않나요?
오래 걸리긴 하는데 그냥 어차피 오토니까 그냥 대충 돌려놓고 그냥 <laughs> 뭐 쉬는 때 영상 그냥 잠깐 보면서 다 돌았네?
네. 네네. <laughs> 아, <laughs> 네네. 네. 네. 아, 다 돌았네.
버튼 한번 눌러주고.
어차피 내가 도는 거 아니니까.
네, 네, 그쵸.
그래도 뭐 잘 죽진 않죠?
애들이 단단하다 보니까 네, 네.
그렇죠. 다 단단하니까 세팅들이. 혹시 뭐 더 이거의 뭐 수인팟 내가 빼먹은 장점이 있다.
빼먹은 장점이라.
아니면 단점, 장점이나 단점. 빼먹은 게 혹시 있으면 지금 한번.
단점이라. 장점은 그냥 애들이 귀엽네요.
<laughs> 맞죠. 귀여우니까. 아, 귀여우니까 키우는 거겠죠?
그쵸, 예.
개버지가 수인팟을 향한 매력을 느끼는 포인트는 귀여움이다.
네.
아, 귀엽다. 제 생각에는 이 영웅들을 다시 보강 찍으신 분은 솔동님밖에 없어요.
네.
그런 의미로 이번 벨페를 포함해서 이런 수인에 대한 애정을 담아 뭐 슈쿨이라던가 스마게 좀 이렇게 해달라.
네.
이게 뭐 애정으로 뭐 사기로 만들어달라 이렇게 해도 됩니다.
네.
뭐 개인적인 바람이니까 그거 한마디 저기다 좀.
그냥 저는 애정을 가지고 하는 게이머이다 보니까 서로 어떻게 상향했으면 좋겠다의 상향 방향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라기보다는 네, 그냥 차라리 이러실 거면 하향을 하셔서 네, 이 캐릭터를 여태까지 잘못 키우셨던 분들 다 뭐라고라나 뭐 재화 같은 걸 다 환급하실 수 있게 네, 만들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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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저기요.
네, 네,
아니 이게 아니 저기 영상 컨셉이요.
아, 네,
영상을 할 때는 영상 컨셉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영상 컨셉 뭐겠습니까?
사용하지 말자.
아니 그게 아니라 마산에 있는 마산에 수인을 15강을 찍은 개버지가 있다.
<laughs> 네, 네,
요즘 이런 멘트들 유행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그런 컨셉으로 왔는데 상향을 바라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리콜을 해달라니 이거는 너무 <laughs> 아닙니까?
네,
아, 그 정도로 좀 아쉽다.
네. 어차피 저는 네, 얘네들이 하향당해도 그냥 그 상태 그대로 쭉 가겠지만 그래도 이 애들을 키우면서 실망하신 분들이 많지 않겠습니까?
근데
네. 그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라도 적어도 하향 정도는 네.
아, 그런 뜻이었어요?
네.
아까 나는 리콜을 해도 난 리콜을 안 할 거다.
네.
하지만 혹시 몰라서 좋을 것 같아서 누르신 분들을 위해서 리콜을 차라리 하향을 해서 리콜을 해라.
네. 그쵸. 네.
아, 그리고 대장 퍼지스도 좀 주고, 좀 넣어주고.
아, 그쵸. 걔는 제가 안 써봐가지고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 결론이 조금 진짜.
씁쓸하네요. 네.
<laughs> 아, 마지막으로 에피소드 2에 수인 캐릭이 사실 그동안 이렇게 딱 두각을 드러낸 캐릭터가 없어요, 영웅이.
되도록이면 네. 네. 네.
근데 이제 뭐 하나 있다고 바라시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 자루둔 지역 이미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네.
근데 여기에 보면 놀 캐릭터가 나온다고 돼 있고, 네, 이성 애들이 되게 귀엽게 생겨가지고 키우고 싶었거든요, 굉장히.
네, 아, 네네.
네. 그런데 왜 얘네들 없고 다른 캐릭터가 생겼는지 모르겠네요.
아, 다른 몬스터만 나오고 왜 얘는 안 나오냐.
네네. 네.
나 얘네 나오면 나도 얘네 키울 건데.
그쵸. 그래서
그러면 나오면 15강 할 자신 있습니까?
일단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수인의 아버지로서 또 시청자분들한테 마지막 인사 한마디. 네, 저 카메라 보시고요.
네, 미스터 네비님께서 이제 뭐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열받는 게 있더라도 싫어요는 눌러주시지 마시고 <laughs>
<laughs> 진짜 아, 나 뭔 얘긴지가 했어 갑자기.
네.
<laughs> 오늘 좋은 말씀 있었죠. 네. <laughs> 있었나요?
있었나요?
<laughs> 있었죠. 아니 뭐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어쨌든 안 키우면 되는 거니까.
아, 네. 그쵸.
아, 일단 오늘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가웠고, 네, 또 이런 마산에서 제가 또 처음 오는 마산에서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여러분, 에픽세븐 참 좋은 게임이니까 여러 지인과 친구분들한테 네, 소개시켜드리기 적당한 게임인 것 같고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 빠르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많이 부탁드리고요. 여기는 마산입니다. 네, 저는 다시 또 올라가야 됩니다. 300km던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